마리 똑바로 서. 똑바로 서. 너 이게 뭐야 이거 휴지. 왜 맨날 휴지 물어뜯어? 어? 어? 어, 왜 맨날 휴지 뜯어 먹냐고, 어? 이쁘면 다야? 잘생기면 다야? 어? 이, 어디 또 휴지를, 어? 응? 애교 부려? 뭐 하는 거야? 아니, 애교 부리면 다냐고. 휴지 어떡할 거야? 야, 애교 부리면 다냐고. 마리, 어? 새끼야. 뭐 하는 거야? 어? 어? 귀여운데? 생각보다? 다시 해봐. 야! 야! 이쁜데? 좋았어, 좋았어. 어? 그, 그렇게? 다시 해. 마리! 다시 애교 부려. 이거 뭐야, 이거? 어? 이거 뭐야? 그렇지. 이뻐서 봐준다. 규리, 너 언제 왔어? 여기까지.